이공이사 대전 인디음악축전에 참가하게 된 싱어송라이터 서혁신입니다. 지금까지 스물여덟 곡의 앨범을 발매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노래를 좋아하실지 저는 잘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하게 장르별로 음악을 준비해보았습니다. 포크, 발라드, 펑크, 락, 국악 등 어떤 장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와도 다 즐기실 수 있을 만한 다양한 장르가 섞여있는 부대찌개 같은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누구든 와서 즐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전에 대전 유성온천축제에 공연하러 온 적이 있었는데 굉장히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에도 부처님 같은 한화이글스 팬분들과 전국에서 오신 음악 애호가분들과 함께 멋진 장소에서 신나는 음악과 좋은 시간을 보내도록 해보겠습니다. 테미오래에서 열리는 모든 무대는 입장료가 없으니 많은 분들이 편하게 놀러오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구월 이십이일 일요일 테미오래 스테이지에서 오후 네 시부터 신나게 공연하겠습니다. 이공이사 대전 인디음악축전 흥해라!